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으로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같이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현장에서 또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회를 하면서 수많은 장례식에 참여하기도 하고요, 또 집례하기도 합니다. 설교할 기회가 되면 제가 하나 꼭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아름답게 고인을 기억하는 것. 말기 암 환자였던 고인이 돌아가시면서 자녀들에게 안 좋은 모습을 보여드렸던 거예요. 너무 아프니까 소리도 지르고요, 짜증도 내고요, 딸과 아들에게 상처를 줬던 거예요. 그때 그 엄마가 했던 게 뭐냐면 사진을 가져오면서 아빠가 너 낳을 때 얼마나 기뻐했는지 봐봐. 아빠가 너를 얼마나 사랑해서 유치원도 데리고 갔고 또 이런 동산도 데리고 갔고 이런 일들도 했어. 딸의 마음 가운데 있었던 섭섭한 마음이, 분노가, 화남이 다 녹고, 맞아, 아빠가 나를 사랑했지. 근데 아빠가 힘들어서 나에게 조금 화냈던 건데 그 화내는 모습은 아빠의 진짜의 모습이 아니야. 그 아들이, 그 딸이 깨닫고 그 마음이 바뀌었고 또 은혜를 깨닫게 되었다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수많은 은혜를 경험하지만 자꾸 잊어먹어요.
하나님이 질병 가운데 고쳐주셨고 내 기도의 제목에 응답해 주셨고 내 문제 가운데 놀랍게 개입해 주셔서 일하여 주셨는데 그것을 자꾸 잊어먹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놀라운 점, 배울 점이 하나 있다면 그들은 그것을 계속 기억하는 거예요. 요단을 건넜을 때 그들에게 12돌을 각 지파에 돌 하나씩 가지고 와서 그것을 세우게 합니다. 기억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기까지 이끌어 주셨고 돌봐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보면서 묵상하고 깨닫고, 맞아, 하나님이 여기까지 도와주셨지, 하나님이 돌봐주셨지. 여러분, 사람은 자꾸 까먹어요. 어떤 질병을 하나님이 고쳐주셨다고 할지라도 1년 정도 지나면 내가 질병 가운데 있었는가도 깨닫지 못하는 경우들이 너무 많아요. 정말 기적이에요, 기적이에요 라고 이야기하지만 몇 개월 지나면 그게 다 희미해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은혜를 오래 간직하는 방법은 여러분 안에서 돌을 세우고 그 돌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감사하고 기억하는 작업들이 있어야 돼요. 어떤 분은 정말 다른 분에게 어마어마한 정말 은혜를 입었어요. 장기를 기증받아서 수술받았지만 그것도 얼마간이 지나면 잊어먹어요. 은혜를 기억하는 것. 오늘 성경은 우리가 죄인 되었다라고 기록해 주고 있어요. 우리 모든 사람들은 다 죄인이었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깨닫고 구원받은 것. 구원받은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냐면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게 감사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감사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성경은 삶을 통해서 감사해야 된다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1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 몸을 <clears throat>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 <clears throat> 아멘.
여러분을 산 제물로 드리라 말씀해 주고 계세요. 제물은 어떻게 드립니까? 번제 드릴 때 흠없는 제물이 어떤 건가를 찾습니다. 조사를 해요. 아, 이 제물이, 이 양이 흠이 없구나. 그러면 그 양의 안수를 해요. 내 죄가 다 그 양에게 들어간 거고 이제 죄 지은 양은, 죄 지은 것은 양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양을 가죽을 벗기고 각을 떠요. 그리고 장기들은 씻어서 그 번제단 위에 올려놓고 피를 뿌려요. 이 수고와 이 노력이 있는 것처럼 여러분의 삶이 제물이 되고 삶이 예배가 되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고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다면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감사한 삶을 살아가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물이 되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여러분의 삶이 볼 때 기쁜 삶, 정말 예수님이 함께 계셔서 감사한 삶, 그 삶이 예물인 거예요. 그러면 얼마나 잘 살려고 노력해야 되고 기쁨 가운데 은혜 가운데 머무르려고 여러분 자신이 노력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는 거룩함으로 예배드리지만 예배당을 나서는 순간 불평과 원망 그리고 세속적인 더러운 언어들이 쏟아져 나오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삶이 제물인 것, 흠없는 제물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한 삶을 위해서 일주일 동안 여러분을 준비하시고 여러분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감사 예물로 드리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예물이에요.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감사 예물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예수님을 느끼냐면 여러분을 보면서 예수님을 느껴요. 나는 교회는 좋은데 예수 믿는 것들 싫어가지고 교회 가기 싫어. 사람들이 다 그래요.
처음에 누구든지 교회 안에 들어오지만 예수님의 은혜가 여러분을 변화시켜야 되고요, 새롭게 해야 되고요. 맞아, 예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지. 내가 예수님 때문에 새 생명을 얻었지. 그러면 여러분의 삶을 감사의 예물로 드리기 위해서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켜 나가시고 새롭게 해 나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마음으로 감사해야 합니다. 여기서 마음이라고 하는 게 중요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보이는 육체가 있지만 육체를 움직이는 것, 영혼이 있고요. 그 영혼 안에는 지정의가 있어요. 아는 것과 감정을 느끼는 것과 또 의지를 갖는 것, 그것이 자유롭게 움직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것을 선택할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어떤 것을 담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이 될 수도 있고요, 그렇지 않은 마음이 될 수도 있어요. 내가 예수님을 믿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수님께 감사했다면 2절에 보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 세대를 본받지 말래요. 많은 사람들이 좋다고 쫓아가는 그 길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뭘까를 생각하는 것. 예수 믿은 다음에 고백하는 게 뭡니까? 변화되기가 너무 어려워요. 나무를 모양을 잡으려면 철사로 묶기도 하고요, 밧줄로 묶어놔요. 왜 그럴까요? 가만 놔두면 자꾸 예전처럼 돌아가려고 그래요. 우리도 정말 주님이 원하신 것을 위해서 나 자신을 매지 않으면 예전의 모습대로 돌아가요. 50년, 60년 술을 마셨던 삶, 그리고 그렇게 이야기했던 생활 습관들, 모든 것들이 한순간 바뀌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무엇인지를 깨달은다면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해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에 어떤 것을 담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삶이 달라져요. 성경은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냐면 여러분의 생각이, 마음이 어떤 것을 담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삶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내 안에 예수님을 담으면 예수님이 내 삶 가운데 샘솟으면 기쁨이 충만해지는 거예요. 성경은 행동에 대해서 뭐라 이야기하지 않고요, 그의 영혼과 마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삶이 예수님으로 온전히 변화되고 새로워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변화를 받으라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굉장히 부정적인 분들이 있어요. 마음이 변화돼야 돼요. 여러분, 우리의 생각이 누군가가 잘 되는 게 싫어. 그 생각도 바뀌어야 돼요. 우리의 그릇을 넓히는 작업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 여러분, 저 사람이 안 돼야 내가 잘 된다는 생각. 근데 하나님은 저 사람이 잘 되고 내가 잘 되는 것을 원하신다는 거예요. 저는 우리 청주라는 도시가 작지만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은 이 세계를 품을 수 있는 그 마음을 가질 수 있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 그 그릇만큼 우리의 복을 채워주세요. 마음이 변화된다는 것, 마음으로 감사한다는 것. 그래서 분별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어떤 일을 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걸까? 그 일들을 찾고 그 일들을 위해서 마음을 바꾸고 새롭게 나가는 것. 감사는 입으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삶으로 하고요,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 내 마음이 그런 마음이 아니면 이 마음을 바꿔가면서까지 내 삶을, 마음을 바꿔서 감사하는 거예요.
우리 그렇잖아요. 뭐 하면 감사해요. 근데 우리의 마음은 전혀 감사하지 않은데 감사해요. 근데 성경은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삶을 감사하라는 거예요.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사의 비밀을 알려주셨어요. 일주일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바꿔서 감사하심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 섬김으로 감사해야 합니다. 3절부터 후반절까지 성도들의 교회 생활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한 몸으로 묶어주셨어요. 한 몸으로 묶어주셨어요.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고요. 우리는 각자 각자의 지체예요. 그러면 하나님께 감사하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교회 안에서 섬기는 거예요. 내게 주시는 은사를 가지고 섬기는 거예요. 여러분, 섬길 때 여러분에게 믿음이 더 자라나고요. 또 여러분의 섬김을 통해서 교회가 더 풍성해지고 아름다워져요. 목양실에 있으면 한 분 한 분의 섬김이 청주교회를 얼마나 아름답게 만들어가는지 몰라요. 나무가 많고 국화가 많아서 이쁘다고 이야기하시지만 손이 얼마나 많이 가는지 몰라요. 수많은 분들이 돕고 애쓰시고 봉사하시고, 여선교회 일들은 또 얼마나 많습니까? 주방의 일들은 얼마나 많습니까? 많은 분들이 맛있게 식사하시지만 그 식사가 준비되는 그 과정도 얼마나 힘이 들고 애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또 종종 또 어르신들 대접하는 우리 성도님들, 그 모든 분들의 섬김과 노력이 있어서 교회가 아름다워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 감사한다면 여러분 교회를 통해서 여러분 섬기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를 하나님을 위해서 쓰면 하나님께서 더 큰 것으로 아름다운 것으로 채워주세요.
저는 이번 주 목회자 세미나에 참석하면서 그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교회가 평안해야 교인이 복을 받는다는 거. 저는 200% 동감해요. 정말 놀라워요. 교회가 부흥되고 교회가 은혜롭고 교회가 복을 받으면 성도들의 삶이 복돼요. 근데 교회 가운데 갈등이 있고 어려움이 있으면 성도들의 인생이 잘 풀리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교회가 은혜로우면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게 되고요. 교회를 더 찾고요. 여러분, 목사보다 더 중요한 건 교회예요. 여러분, 우리가 보존하려고 하고 만들어가려고 하고 애쓰는 것, 이 교회 공동체예요. 이 교회를 통해서 영혼이 구원받고 위로받고 새 힘을 얻고 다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비전, 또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신 그 비전을 청주교회를 통해서 아름답게 만들어 가시고요. 또 청주교회를 통해서 많은 교회들과 성도들을 섬기며 치유하는 그 일들을 담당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내가 주님이 주시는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내가 주님께 감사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감사하다면 내 삶이 예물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언어가 바뀌고 삶이 바뀌고 삶의 중심이 바뀌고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이 되시도록 하는 것. 저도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저는 목사잖아요. 제가 사는 공간이 교회잖아요. 저는 웬만하면 교회 안 비우려고 그러고요. 왜? 몸이 떠나면 마음도 떠나잖아요. 그래서 근데 교회 안에 있으면서도 문득문득 딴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근데 세상 가운데 있는 여러분들은 어떻게 씁니까? 항상 여러분의 삶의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고 의지하고 바라보는 것, 그게 동행하는 거예요. 운전을 하면서 길을 거니면서 주님 함께 해주세요. 은혜 내려주세요. 동행해 주세요.
이제 추수감사주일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른 것이 준비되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한 해를 정리하시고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 어떻게 약속했고 결단했던 부분이 얼마나 진행되었는가 한번 되돌아보시고 하나님께 더 감사하며 나갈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청주감리교회 채널의 영상 잘 보셨나요? 저희 교회 예배에 함께 참여하고 설교 및 다양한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 청주감리교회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 수요일 새벽 예배 라이브 방송과 지난 설교, 그리고 교육부서의 예배 등 다양한 소식에 빠른 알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청주감리교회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기억해 주세요.